오, 포식 세주아니. 그래서 보인다.
재혁이만 잡겠다는 의지.
재혁 씨, 제가 분명 당신한테만 궁 쓴다 그랬는데 감히 정화를 안 들어?
음.
씨발놈, 넌 수군 올려야 될 거야.
재혁이만 죽이세요.
은 강제.
구경할래요.
야, 야, 이 씨발. 야. 아!
<laughs>
역빼 빼 빼!
아, 저거? 저거 한번? 이 맞추면 들어가.
재혁이?
그저 안 들어가, 이 새끼.
어디 재혁아?
안 들어가, 이 새끼야.
야, 여기 기다려.
어? 얘 마나템이 아니네?
저가 쫄보같이 뒤에 있어.
안 잘했다.
어?
여긴 잡았다.
오케이, 재혁이 잡았다.
저기 있어.
가라.
쓰레기들.
그 좀 대충 쓰지 마요, 디제이맥스.
까비.
백카이. 잡아봐, 재혁!
아,
어이, 어이.
빡은 맞췄다, 재혁. 아, 이거.
아, 개단단해.
가자.
이거 과연 재혁이가 맞는 걸까?
아, 이거 재혁이한테 가라.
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 세 대.
얼음 되냐?
재혁이 커튼콜 있냐?
아, 까.
언제 쓴 거야, 커튼?
잼튼콜 썼어, 이미.
아까
언제 썼냐?
얘가 다 맞았어, 이 씹놈이.
썼어, 바로.
이 씹놈이 다 맞았어.
예, 그러니까 봐봐, 재혁이 여기서 껐다 쓰잖아. 나 이렇게 서 있었어 그냥.
<laughs> 아, 진이라서 포탑 미는 거 개느려.
나 타고 갈게, 얘들아. 어차피 나 길 안 나와.
진짜 너가 딜 다 했어, 방금.
저 새끼 나한테 궁 쓰러 온다.
그렇게.
저 새끼 나한테 궁 쓰러 온다. 저 새끼 나한테 궁 쓰러 온다.
저희 노플러스 기기합니다!
아!
이거 도대체 뭐야, 얘.
어디까지 가?
까!
아,
란두인의 예언한 다음에 재혁이한테 써줘야겠다.
죽어 죽겠다.
Nope.
오케이.
Nope. Nope. Nope.
아, 용서도 안, 안 맞아서.
아, 재혁아!
재혁아, 맞춰야지. 뭐 하는 거야?
빨. 씨발. 씨발. 씨발.
내 뭐야?
씨발. 씨발. 아, 이게 왜 맞아?
아, 그만하세요.
어이,
지나가게 해드리십시오!
이겨.
역시 뭐야 재혁이 이거 공구나 와줬구나.
뭔 씨발, 이렇게 안 뒤져?
결국 날 만나러 와줬구나.
<laughs>
사실 재혁이는 그냥 죽고 싶은 게 아닌가.
닥쳐, 이 새끼야.
진짜 진 진짜 존나 약하다. 공감이 애들 너무 약해.
뭔 씨발이야 이건.
아니, 난 적어도 내가 죽으면 한 명은 딸 줄 알았거든?
야 너무 약해 딜.
아.
너 있잖아, 거기 있잖아.
예. 저한테 눈덩이 맞추시죠? 제가 여기 다가가 드리려 그랬는데. 죽여버려!
오지마!
화공캐!
오지마!
화공캐 문!
아,
우린 이걸 노린다!
가라 세주쿵!
아 개새끼야!
죽여, 빨리 죽여!
<laughs> 그만 쫓아와.
됐어, 됐어, 됐어.
야 진이 진이 이래서 탱커 상대로 너무 안 좋아.
저한테 자르라도 써보던가.
어? 병신이야 그냥.
아야. 뭐야, 풀을 왜 써준 거야?
잡을 수 있어?
국감을 안 갔는데 어떻게? 아, 갔네.
후!
좀 잡아봐, 재영아! 오.
아, 잡았네?
도망가!
내가 그건 알아야지. 있잖아.
슬로우 걸어줄게, 얘는.
내가 따로 널 잡는 누군가가 있어.
감당일쯤 와버렸다.
연병하네. 아!
많이 나오면서
네, 이거.
아!
야, 지금 잡는 거 방해하면 안 되냐?
아! 아!
오?
아!
이걸 막아?
이걸 막아? 그럼 너가 죽어.
탱커의 본분이었습니다.
아!
나 탱커 아니야.
온다!
너가, 너가.
죽어라. 아.
아, 제 역시 거기에 돌풍 썼으면 이제 궁피할 돌풍은 없네.
<laughs>
개새.
피 얼마나 빠른지 한 대만 해보자.
아.
아니, 이거를 잡겠어, 재요?
와, 야, 몇 대 때려야 되냐, 이거?
재혁아, 너의 탄탄창을 갈았을 때 그만큼이야.
자.
<laughs> 야,
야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? 씨. 이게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는 거야?
아니, 더블. 아, 너가 집이나 막아.
아 이, 이게 이게 말이 돼?
퍼레이드?
어떻게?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! 나이스! 잡았어.
<laughs>
뭐야 이거?
퍼레이드 성공.
럼블 막아야 돼!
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
뭐.
짜잔.
아!
<laughs>
아, 원딜 차이가 심합니다.
짜잔.
아.
아 진짜 족같아.
아, 원딜 차이네, 이거.